대한제국 그리고 독립협회. 등장인물. 일본군 1, 일본군 2 신하. 김서방, 이서방. 박상춘, 고종, 신하.
우리의 힘을 약하게 하려고 러시아와 손을 잡다니. 명성황후, 눈에 가시로군.
게다가 지난 갑오개혁 때 만든 법을 없애려 하고 있어. 왕비를 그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소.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일본군들이 경복궁에 쳐들어왔습니다. 명성황후를 빨리 찾아내라. 왕비의 처소로 가자. 어서 도망치셔야 합니다. 으악! 저기 있다. 달아나는 왕비를 잡아라.
일본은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만행을 저지릅니다. 이 사건을 을미사변이라고 하지요. 이후 일본은 중단되었던 개혁을 다시 시작합니다. 백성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어요. 왕비를 죽이다니. 천벌을 받을 놈들.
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닐세. 일본이 단발령을 강요하고 있네.
아니, 이런 몹쓸 일이 또 어디 있나? 부모가 주신 신체에 어찌 손을 댈 수 있단 말인가?
이미 저자거리에 일본 군사가 쫙 깔려 있다네. 누구든 걸리기만 하면 상투를 자르고 있어.
한편 을미사변 이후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으로 처소를 옮겼어요. 이 틈을 타 미국, 프랑스, 영국 등은 우리나라에서 자신들의 이권을 챙겨갔답니다. 나라의 자주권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었지요.
에휴, 이 나라가 어찌 되어가는 건지. 임금님은 러시아 공사관에 계시고.
자네, 혹시 서재필이란 사람이 만든 독립신문을 알고 있는가?
알고 있지, 독립협회를 만들어서 활동하는 분 아닌가.
맞아. 얼마 전에는 독립문을 세우셨다고 하더군. 참 대단하신 분이야.
종로에서 집회가 자주 열린다고 하던데. 우리도 이참에 가보는 게 어때?
비록 저는 가축을 잡는 백정 노릇을 하고 있지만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은 누구보다 큽니다.
모든 사람들이 마음을 합쳐 힘든 시기를 이겨내야 할 것이요. 독립협회는 자주 독립을 위한 운동을 펼쳤어요. 그리하여 러시아 공사관에 있던 고종이 다시 경운궁으로 돌아오게 되지요. 고종은 원구단에서 황제 즉위식을 올리고 국호를 대한제국으로 정합니다.
이제 우리나라가 근대적인 자주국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오.
알겠습니다. 백성들에게 학교를 다니면서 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산업이 발전해야 나라가 부강해질 것이오. 공장과 회사를 많이 세우도록 하시오.
대한제국은 다양한 개혁을 추진했어요. 인재를 양성하고 전기 설비와 철도를 만드는 일에 적극적으로 나섰지요. 이를 광무개혁이라고 합니다.